예.
야드가 한나와님 별풍선 500개 봉가.
아니 잠깐만, 이거 500개면은 진로상담인가요? 예, 저저거리 밴드에서 또 지좀 오지게 사가지고 조졌다. 예, 일단은 뭐,
김몰라 님 후원 2,000원 봉가. 파팅.
이 사람한테 다문천왕 추천하는 사람 누구야? 어? 아, 씨, 내가 진짜 다문 내가 씨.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신청하신 이유가 급하신 분들이거든요. 이러면 당근의 걸 먹였는데 뭐 이분한테는 뭐 얼마 안 하니까 일단은 뭐 충분히 회생 가능하세요. 200 찍고 확성하면 되긴 하는데 인식이 좀 그렇지. 저는 뭐 그러니까 파거 데이터로만 봤을 때 다문이 절대 어디 가서 꿀리는 놈은 아니긴 하거든요. 제가 인식을 안 좋게 만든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되게 안 좋게 안 좋게 했지만, 안 좋다 안 좋다 했지만 파거 기준으로 봤을 때는 팩트로 이야기하라고? 일단 뭐 제 의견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 선생님께 여쭤볼게요. 이거 신청하신 이유가 근본이 뭡니까? 어떤 어떤 질문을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다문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고 너도 다문해 그러면 안 해. 미쳤냐? 절대 안 해. 개새끼야. <laughs> 예, 일단 말구님 방송 보면서 예, 발컨이시라고요? 게임을 쉽게 하고 싶어요. 돈 벌 생각도 없고요. 즐기고 싶은데 예. 본인 사냥 스타일은 어떠세요? 뭐 상제 사냥 이런 걸 이제 그 도발부 켜가지고 이제 뇌전주 걸리는 몬스터들이나 아니면 안 걸리는 몬스터들 해가지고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냥 이제 두 부대씩만 이제 싹 잡아가지고 그냥 막 이제 15초에서 18초, 빠르면 뭐 11초 이런 이제 잔챙이 몹들 잡아가면서 안전하게 월급 타가면서 이런 사냥이 있고 보스 사냥도 있죠. 뭐 이제 갑자기 그냥 1억 천금을 노리는, 예, 레어템 노리는 어떤 사냥을 원하시는데요. 또 일단 발컨이라는 전제가 있고 발컨 전제 있고 화염권이 너무 세더라고요. 근데 아이템이 잘 나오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살짝 상제 사냥 느낌이 좀 강하시네. 그럼 상제 사냥 느낌으로 좀 한번 좀 말씀을 제가 한번 드려볼까요? 저는 발컨이고요. 아이템이 자주 나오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상제 사냥이 확실히 거의 확실시 되는 부분인데 다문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도철이라는 거 써야 되잖아요. 네, 각도철이죠. 각성도철. 근데 다문을 쓰면은 쫄이 나오니까 도철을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요. 아, 다문천왕의 그 흑기, 예, 흑기나 비나 같은 말이라고 할게요. 비희가 있으니까 아, 각도철 안 써도 될 것 같다. 안 써도. 저는 딱 전투 시작하면은 세팅 많이 하는 전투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그러면은 궁금한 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가 좀 풀어드릴게요. 막 여러 세팅이야 시작되는 전투가 너무 힘들어서요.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좀 바로 해드릴게요. 상대, 야, 매마스라니. 아, 뭐, 이거 하나 사셔도 됩니다. 예, 이거 G40인데, 이거 하나 사셔도 됩니다. 저도 컨트롤 많이 못했어요, 선생님. 근데 저는 진짜 노력으로 지금 제 컨트롤 한번 보세요. 어디에서 안 꿀려요, 진짜로.
다섯 개네요.
그리고 현무는 그냥 펫으로 키우고 지국으로 갈게요. 아니, 제 얘기 다 안 끝났는데 무슨 갑자기 지국으로 바로 뭐 골라버려요. 좀 이거 다 얘기도 안 끝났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제 캐릭 들어오신 김에 좋은 기운 좀 남게 15분만 딱 하고 간다 하셔서. 아, 장난이죠. 저 원래 진로상담 1시간을 해요. 남은 시간 장거리나 까고 좀 나가주세요. 예? 제가 까면 맨날 거지 같은 것만 뜨더라고요. 아, 빨리 갈게요. 예. 근데 진짜 이럴 때 장거리에서 많이 나온다? 철이 시즌 때? 철이 개 망했거든요. 아. 자, 사냥 스타일. 이거 좀 설명해 드릴까요? 예. 당황스럽네요. 아, 그렇죠. 저도 같아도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본인이었으면요, 당황스럽기보다는 진짜 개 패고 싶었을 것 같은데. 저희 집 고양이가 총 4마리입니다. 엄마, 아빠, 아들, 딸 이렇게 있어. 총 4식구야 이렇게. 근데 엄마가 아들, 딸을 존나 때려. 그냥 할퀴 죽일라 그래 그냥. 그래서 내가 맞고 막 하는데 와 진짜 여러분 진짜 그 지린다는 게 뭔지 알아요? 진짜 막 소변을 이렇게 며칠 그 몇 달, 한 두 달 전부터인가 한 달 전부터 그러더라고. 강아지는 한 마리. 유전자 검사해봐. 그것 때문에 그래? 아, 이상하네.
야드가 한나와님 별풍선 100개 봉가.
아주. 응?
야드가 한나와님 별풍선 400개 봉가.
아, 아니 잠시만요. 엊그저께도 예 500개 쏘시면서 예, 본인 아이디 예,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아마도 오늘도 똑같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대기열 뭐 필요 있겠습니까? 선생님, 제가 캐릭터 소개할 동안 예, 선생님은 저에게 이제 그 질문을 정리해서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세 번째 질문 이런 식으로 예, 말씀을 해주세요. 자, 기태 세트에다가 바람의 면보 예, 끼셨고요. 태왕투구 예, 대만 여자고요. 청룡구 끼고 계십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신수기니입니다. 풀미스. 아유, 좋습니다. 예, 효율 좋죠. 예. 성장판이 겸손하대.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강래고 예. 뭐 노템이고요. 그냥 고급 야차용 쪽 끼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맹호 180, 195짜리 기태가 없습니다. 이런 거 상관없어요. 요즘에 이제 진짜 기태스 안 껴도 솔직히 뭐 상관없어요. 잘하셨습니다. 음양사입니다. 풀공격 끼셨고요. 진해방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김유진 기태 없어 필요 없습니다. 예, 좋습니다. 발사거 예. 체력 2000 정도 주시고 울지 가신 것 같은데 뭐 상관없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페르난도 195 너무 좋네요. 예. 신수 현무. 예. 제가 저번에 여기서 멘탈이 좀 터졌어요. 이거에 대해서 일단 좀 진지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200 만들면 예? 200 만들면 석상화 될 놈이라고요?
내일 홍작 하나 사서 쩔게 먹이려고요. 아, 주작 만드셔서? 아, 진짜 이거 석성하신다고요? 아, 진짜 마음 굳었어요? 진짜로? 사냥 영상 많이 봤는데 다문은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손이 좀 이제 빠른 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예, 편한 사냥을 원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면 예, 확실히 편한 사냥은 지국이나 광목이 예, 본인 플레이 스타일에 따르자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예, 좋은 선택 같아요. 방송은 만약에 1시간 때리잖아요. 다문천왕으로 1시간 때리면 예, 한 30분은 욕을 먹어요. 아니 40분은 욕이 올라와요. 40분 정도. 광목은 쩔을 받아봤는데 산미호에서 클릭 한번 하기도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알아본 바로는 광목은 뇌속성 아니면 힘들다고 해서요. 정확히 거의 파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광목천왕 사냥터가 한정적이라, 그러니까 한정적인 건 아닌데 자기 사냥터가 좋긴 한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지국도 사냥 잘해. 사냥 잘해. 예, 광목도 사냥 잘해. 굳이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사냥터가 지국에 비해 한정적. 예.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솔직히 광목천왕 원클세트 어디예요? 산미호. 예. 그리고 태진 끝이에요. 예. 그 백안기로 원클로 가시는 분들은 진짜 드물어요. 이게 백안기 1시간 사냥 해보라면은 한 3시간, 맥시멈 거의 3시간 아니냐 솔직히? 그 컨트롤 너무 많이 가요. 체력 이전 해야 되지. 그리고 그 타격 저항 그 날려야 되지. 아니 솔직히 그리고 백안기는 경험치 보고 가는 거라. 아니 근데 이게 있다. 백안기가 돈이 안 벌리진 않더라. 예, 제가 예전에 백안기를 좀 10시간 잡아봤잖아요. 평균 상자가 4, 5천 되더라고요. 아, 평균 상자가 4천 정도? 예. 근데 저는 백안기를 오래 못하겠다라는 좀 그런 게 좀 많이 좀 강했어요. 이런 간단한 상제 사냥이 질리면은 살짝 레어템이 나와주는 그런 사냥터로 좀 많이 옮기시거든? 근데 그런 급이 딱 백안기인데 백안기에서 레어템이 안 떨어져요. 광목천왕이 예, 레어템이 안 떨어져서 원래 백안기급 정도면 레어템이 떨어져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 떨어지는 이유가 역시나 광목천왕이 사냥을 좀 잘하긴 해. 진짜. 그래서 안 떨군 것 같아. 광목천왕 사냥 속도도 그렇고. 예. 그래서 AK가 밸런스 맞출 겸 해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개인적으로 원클 백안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예. 너무 손이 많이 타는, 그래, 차라리 오클라가, 실제로 오클라 유저분들 많잖아요, 여기가. 예. 그리고 이제 지구 같은 경우는 상제 사냥터가 자기 사냥터만 말씀드릴게요. 신코, 그리고 악사 가인이에요. 솔직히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이제 지국천왕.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 광목천왕에게서의 백안기가 있다면 지국은, 예, 지국은 누가 있냐면 철게리가 있죠. 네, 철게리 같은 경우는 여기도 있지. 뭐 상제 4000 정도 뽑아주고요. 3000에서 4000 정도 뽑아주고, 그리고 레어템까지 떠주니까 뭐 괜찮죠. 예. 신정거미, 예, 신정거미도 넣을게요. 예. 그리고 뭐 그것도 있죠. 이제 여기서 더 플러스 추가가 돼서 다른 타속성 사냥터, 예. 뭐 이제 다 나옵니다. 이제 검창병, 예. 이거는 뭐 다문천왕보다 클리어타임 빠르진 않아. 얘도 한계가 있어. 빨라야 거의 최대 빨라야 11, 12초야. 활용 떨어지는 타이밍 때문에 이 이상 빠를 수가 없어요. 그치만 잡몹이 안 남아. 컨트롤 잘해주면. 검창병. 그래서 뭐 한간에는 다문천왕보다 잘 잡는다. 저 같은 사람이 만약에 저같이 이제 손이 좀 느린 사람이 다문이랑 지국을 같이 이제 검창병을 똑같이 잡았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지국으로 잡는 게 1시간 경험치 상자가 더 많이 오르겠죠. 다문으로 잡는 것보다. 왜냐면 좀 컨트롤 좀 느리고 손도 느려서 잡몹도 뒤지게 남고, 예. 그래가지고 저는 지국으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예. 그리고 뭐 검창병도 있고 산미호, 태진, 예, 다 한 방에 활용 한 방이에요. 예. 지상 몬스터의 수속성 사냥터들은 좀 다 마탱이 같죠. 예, 굳이 갈 필요는 없어요. 뭐 연목거북 이런 애들 갈 필요 없고, 창수 이런 애들 굳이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스는 뭐 그 이제 보스 사냥 같은 경우는 컨트롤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드릴게요. 보스 사냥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국은 제가 지금 실제로 지국천왕으로 보스를 잡을 때 하는 게 뭐냐면 힘이전 하고요. 힘이전 하고 그리고 이제 파동 쓰고 끝이에요. 이러고 딜러 하면 돼요. 예. 특이사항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근데 광목은 체이전하고 그리고 이제 파동 쓰고 그 저기 뭐야 저거 뭐냐 타격 저항 깎고 각돌 한 번 더 쳐줘야 돼요. 추가적으로 이게 하나가 더 들어가요. 근데 이게 또 일자 스킬이네? 조준해서 쏴야 되네? 이게 웬만한 그니까 이게 야 이게 별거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좀 그랬어요. 확실히 이게 왜냐면 복명음으로 파동일 때랑 복명음일 때랑 완전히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15% 깎아줬던 게 원래 복명음에서 지금 파동으로 넘어갔잖아요. 파동은 범위 스킬이고 복명음은 일자 스킬인데, 이 일자 스킬이냐 범위 스킬이냐 이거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각돌이 타격전 깎아주는 이 일자 스킬이 불편해요, 저 개인적으로. 예, 물론 이게 만약에 범위로 나오면 솔직히 사기겠죠? 예, 이것도 만약에 이걸로 상제 사냥터까지 이걸 끼면 되면은 하여튼 이게 좀 피로감이 좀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다가 이제 거의 이제 그 정석이라기보다는 기본은 이거예요. 딱 기본은 이건데, 이제 광목으로 나는 이제 광목 하나만 판다, 아니면 광목으로 이제 끝까지 한번 보스를 뒤지게 세게 패고 싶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여기서 이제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아르주나, 가가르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죠. 뭐 원한신을 잡겠다 하시거나 뭐 아니면 뭐 거대보스 잡으시면 여기다가 또 귀신탄 또 소환해줘야 되거든요. 귀신탄. 예. 뭐 귀신탄 같은 경우는 서총총으로 소환을 하든지 아니면 페르난데스 직접 찍어서 찍든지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지국도 여기서 만약에 귀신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다 이거죠. 피로감이, 예. 피로감이, 예. 그러니까 광목으로 보스 제대로 잡으려면은 이런 거는 마다하지 않아야 돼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솔직히 배광기는 이렇게까지만 해도 돼요. 예. 아니다. 저는 배광기 가가를 안 했어요. 예. 배광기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호선미랑이라든지 이런 거 잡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소환하시는 분들 계시더라. 귀신탄까지도 웬만하면 안 하고, 귀신탄은 원한신이고 요 정도까지만. 보스 중에서도 그 사냥터에 따라서도 되게 좀 다 소환하는 그 기준들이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약에 거대 보스 한 부대씩 잡는 사냥을 한다. 그럼 가가를 무조건 소환이지. 근데 만약에 두 부대씩 잡는다. 그러면 저는 가가를 소환 안 할 것 같은데. 딱 요까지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와, 이거 피로감 장난 아니야. 두 부대씩 하잖아. 이거 일자 스킬이잖아. 이거 하나 쓰는 게 좀, 저는 만약에 저 두 부대 사냥하면 이거 끝이죠. 귀신탄 안 하지. 딱 요까지죠. 예. 제가 광목천왕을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광목으로 저는 보스 절대 안 잡는다 말씀드렸죠. 차라리 다문으로 잡아요. 저는 피로감 때문에. 광목으로는 피로 때문에 안 잡아요. 왜냐면 내가 같은 손가락을 썼는데, 그러니까 같은 그 뭐라 그러지? 같은 피로도를 할애를 했을 때, 나는 이제 사냥을 효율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같은 피로도로 사냥을 했을 때 굳이 광목으로 잡을 이유가 있나? 예, 그냥 지국으로 아니면 다문으로 잡으면 되는데 그런 느낌이죠. 예, 편안하게 잡고 싶은. 예. 그래서 광목으로 웬만하면 안 해요. 예. 예, 광목은 그냥 상제 사냥을 하는데, 상제 사냥 할 때도 이제 지국을 쓰죠. 왜냐면 지국 사냥이 훨씬 더 사냥터도 많고요. 예. 지금 광목천왕 사냥터 애초에 좀 다 그냥 포화 상태예요. 산미호 태진 클릭 됩니까? 힘들어요. 태진이 그나마 되긴 하는데 재미가 없어요. 예전에 1년 전에 너무 많이 잡았어요. 저는 이제 질릴 대로 질렸어요. 광목은. 요번에 1000 기본 나와서 광목천왕 사냥터가 뭐 진전이 된 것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원클로서. 그래서 본인 선택 아까 지국천왕 선택을 하셨다고 했는데, 저는 지금 이 시간에는 예, 좋습니다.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빨리 하고 싶습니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거 기린 사냥이죠. 여기서 만렙 찍으셔도 되고, 제가 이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기린 사냥은 제가 데이터를 좀 많이 좀 예전에 정리한 게 좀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화염거인 6.5, 예, 피로도 없어. 솔직히 본인 사냥한테 좀 편하죠. 애들 뒤지게 잘 뭉치고, 예, 굉장히 잘 뭉치고 그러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이상 여기보다 더 잘 까는 게 불도깨비 뭐 무명기 있거든요. 이런 애들 기린으로.
이거 파동 기준이라고? 아, 파동 기준 아니어도 불도깨비가 더 잘 까요. 예. 몹이 잘 뭉쳐 너무 편하다고? 예. 근데 이제 무명 이런 애들이 있어. 불도깨비 이런 애들. 그 일천기문 내성이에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오클라 많은데. 외성 아닙니다. 외성은 많이 좀 퍼져요. 특히 불도깨비 쪽은 많이 퍼지고 불려랑 같이 껴서. 예. 그래서 이렇게 있고 여기 가시면 됩니다. 뭐야, 이쪽. 여기는 피로도 심해요. 예, 뒤지게 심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염거인에서 그냥 250 찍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해봤을 때는 화염거인에서 피로도가 없어서 사냥이 너무 편했고, 그러니까 거상 오래 하다 보면 본인들도 느낄 거야. 거상 초반에는 이해가 되지 않을 거예요. 피로도가 뭐가 중요한데 왜 이렇게 효율을 존나 따지는 건데. 근데 하시다 보면요, 효율 나오는 게 재밌고, 그냥 오래 할 거면 또 피로도 없는 게 또 편하고 사람이 편한 거 찾게 돼. 일단은 해보세요. 일단 해보시고, 불도깨비 일단 해보시고, 이게 피로도가 이게 왜 있냐면은 일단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 왜 있냐면 일단 뒤지게 안 죽어. 너무 안 죽어. 평균 21초, 20초, 아니 20초에서 22초 나와. 제 기준으로는. 루즈한 감이 없잖아 있고, 한번 그 뇌전주 타이밍 늦춰지면은 퍼지기 일쑤예요. 이 부분에 좀 피로도가 좀 있었어요. 예. 그리고 화염거인 같은 경우는 뭐 좀만 늦춰줘도 약간 설렁설렁해도 잘 뭉쳐요. 예. 화거 18초 나도 지금 레벨 때문에 그런 건데, 나중에 240 찍어도 240 찍고 만약에 저게 파동이 있으면 추천드리겠는데 파동이 없잖아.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화염거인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근데 팩트는 레벨업 진짜 난 닥치고 레벨 빨리 하고 싶어. 그러면 그냥 아무리 내가 뭐 게임 재미를 떠나서 이 기린 격수를 빨리 벗어나고 싶으면 피로도건 뭐건 게임 재미건 나발이건 그냥 불도깨비 가시는 게 나아요. 예. 파동 없이도 해봤고 파동 있이도 해봤는데 불도깨비가 더 잘 가더라고. 잘 까긴 하는데, 근데 피로도 때문에 저는 결국엔 다시 화염거인으로 돌아가서 화염거인에서 만렙을 찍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화염거인 이상 사냥터가 불도깨비지 사실상. 뭐 육지거대개도 있긴 한데 육지거대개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퍼져가지고, 그리고 일자 스킬 이게 좀 심심치 않게 날라오기도 하고, 그래서 육지거대개 좀 비추드려요. 너무 얘는 은근 너무 많이 퍼지더라고. 예. 6억만 까면 되는 거잖아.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음양사를 꿀벌로 바꾸려고요. 근데 파는 사람이 없네요. 꿀벌이 좋다더라고요. 지금 꿀벌 수요가 많아졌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말씀을 또 한번 여기서 또 드릴게요. 자, 꿀벌 수요가 많아진 이유가 뭐냐면, 그리고 꿀벌이 또 좋아요. 예. 자, 봅시다. 지금 그 전설장수 맹액 새로 나왔죠. 예, 맹액 재료가 발석거랑 계획차 이런 거 들어가죠. 예, 그래서 이제 계획차는 이제 보통 뭐야, 그 우리 디버프를 담당을 했는데 개혁차가 이제 재료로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250 음양사를 쓰다가 다시 이제 꿀벌로 넘어가요. 예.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 꿀벌. 꿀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는데 굳이 만드는 것보다는 돈이 있으신 분들은 사는 걸 추천드려요. 만들어서 언제 250 쩔경으로 찍을까요? 좀 굉장히 고뇌의 시간이, 예, 들어가죠. 그래서 예, 힘들죠. 지옥의 길이죠. 예. 그래서 요즘 많이 꿀벌 수요가 많이 올라가요. 확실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 황용금침 시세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던데요. 보니까 많이들 구하시던데. 꿀벌만 해서 안 됩니다. 꿀벌에 황용금침이라는 침 무기를 껴야 돼요. 예. 이게 좀 비싸요. 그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돈 아끼려면 개혁차를 다시 뽑아서 250 다시 찍던가. 예. 걔네 차는 또 안 되지. 걔네 차도 이제 전설장 재료 아니었어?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얘도 전설장 재료 들어갔기 때문에 걔네 차 이 시국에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지금 우리 서버 7억이에요. 아, 그래요? 7억이면은 할만한데요? 네. 자, 저는 발컨입니다. 가장 빨리 레벨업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괜찮으면 사냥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아씨, 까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 기린 사냥할 때 스킨 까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혹시 지령 많이 쓰셨나요? 디륙이? 예, 저 16초 나오죠? 17초 나오죠? 예. 와, 주작 담가봐. 미쳤다. 와. 님 왜 이렇게 몹이 많이 퍼져요? 자, 조용히 하시고요. 속도가 중요한 거예요. 속도가. 예. 시끄럽고요. 자, 이렇게. 예. 17초 나오죠? 예. 방금은 깔끔했죠? 예. 토 달지 마세요. 강퇴시켜버리기 전에. 눌러주세요. 빨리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기린 사냥터야. 아, 이렇게. 예. 확실히 저랑 다르네요. 그렇죠. 예. 아주 좋았어요. 그런 채팅 좋았어요. 계속 그렇게. 예. 뭐 이제 가끔 이제 또 심심해지면, 예, 이런 사냥. 이런 것도. 예. 실제로 Alt W가 실력도 훨씬 더 빨라지긴 하거든요. 이런 거 좋죠. 예. 심심하면은. 예, 이렇게. 예. 아, 이거 좀 실수했네요. 예. 스탯 지금 똥망인가요? 마력이 좀 높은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거든요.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이런 사냥에서는, 그러니까 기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좀 심도 있게 좀 들어가야 될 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상에서 이렇게 기린처럼 시전거리가 좀 짧은 애들 같은 경우는 아싸리 지력을 많이 줘가지고, 예, 그 두 부대 사냥을 할 때 한 탐이 다 나도록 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본인 이거 지력 잘 찍으신 것 같아요. 지력 많이 찍긴 하셨는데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편하게 사냥하세요. 예. 지금 화거 딱 한 탐 끝나요. 되게 선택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상에 정답이 없어요. 어떤 분은, 어떤 같은 경우는 지력을 진짜 쭉 아예 주지도 않고 그냥 딜링에 치중해가지고, 아, 야, 지력 부족해? 그냥 내가 내 손 좀 필요하더라도 발석거에 그냥 발석거 움직여가지고 마나 채워서 클레템을 더 줄이겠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본인 같은 경우는 본인은 아까 손이 좀 느리다고 하셨잖아요.
각각의 살수가 잘하고 있는
좀 편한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괜찮아요. 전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자기 플레이스타일 다 틀려요. 예, 몇 찍은지 기억도 안 나네요. 기린이 5월생이고 이번 달에 복귀한 거라. 아, 기린이 얘가 5월생이야?
수왕께서 명하신 것들 모두 지켜.
아, 빨리 그 좀 이렇게 좀 탈피를 좀 시켜줘요. 빨리. 예? 얘도 이제 욕구가 좀 있을 거예요. 성욕구. 아니. 딱 지국셋, 광목셋 둘 중 하나 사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아, 당연히 선생님, 당연히 지국셋이죠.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살짝 간을 좀 봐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지국 세트가 시세가 많이 올랐을 거예요. 서버 전체적으로 다. 저희 서버도 지금 많이 올랐고요. 예. 근데 그래도 사시겠다면 좀 굳이 당연히 지국 세트겠죠. 예. 본인이 지국천왕 가신다며요. 그럼 지국 세트죠.
각각의 살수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풀광목은 굳이 갈 필요가 없죠. 예. 근데 기린이 낄 거면은 광목셋이 좋을 것 같은데. 아, 선생님, 기린 플레이 시간은 얼마 그렇게 길지 않아. 진짜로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아요. 기린이 되게 좋은 격수여서 얘 하나로 경험치 되게 많이 뽑아먹을 수 있는 놈이에요, 얘는. 그래서 플레이 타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지금 연말이라 경밴드 뒤지게 껴있잖아요. 250 금방 찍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 말 믿어. 알겠지? 풀광목 뽑지 마. 사지 마. 내가 봤을 때 250 찍을 동안 풀광목 진짜 운 좋아야 바로 구할 수 있겠지만은, 저희 서버 풀지국 500장 정도 할 것 같아요. 딱 이것만 사고 투자 안 하려고요. 풀지국 사세요, 형. 예, 내 말 믿어. 250 찍는 거 금방 시간 지나니까 미트라만 입고 250 찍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이 형이 약간 좀 그 복에 겨웠네. 어? 라떼는 말이야 식빵거, 어? 미트라 세트 사기도 어려워가지고 풀테세 끼고 만렙 찍고, 어? 풀공명 끼고 형 만렙 찍어도 돼. 미트라 좋아. 진짜 딜 잘 나와. 여기서 할 거면 있잖아, 4,000원 세트 중에서 풀광목이 생명력을 제일 많이 올려줘요. 아이 그치, 맞아. 맞는데 형 봐봐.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잠깐만. 그러니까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는 말씀인가? 풀 광목을 사서 기린 만렙을 찍으면 풀 광목 팔고 풀 지국 이렇게 간다는 말씀이에요? 아니면 풀 광목 풀 지국 두 개 같이 간다는 거야? 팔고 지국을 사는 거라고? 그러면 이렇게 해, 형.
모바일어플림 별풍선 5개 공각.
기린 템 스펙 조금이라도, 형 기린 스펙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으면은 그냥 변화마 주작기들을 가.
나 때는 인마에서 기린 만렙이었어.
그냥 이렇게 쇼부를 봐. 알겠지? 이렇게 쇼부 보고 그리고 풀지국을 사. 형 지금 선생님 자본력으로는 변화마 주작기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불빛 다시 기린 불빛 다시 매겨서 그냥 올채 가든 이렇게 이 세팅이 지력을 좀 더 많이 올려주고 체력도 좀 더 많이 올려주긴 하거든요. 예. 여기까지 쇼 보고 여기 이렇게 해서 기린 만렙을 찍으면 이 상태 그대로 본캐로 본 캐릭터 옮겨줘요. 본캐 껴줘. 사냥터야. 어떻게 보면 되게 그 신식 사냥터야. 기린으로 예전에 막 진짜 2년 전이나 그때는 2억씩 깠어. 잘 까야 2억 깐 게 존나 잘 깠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2.5 깐 게. 근데 지금 얼마 까 요즘에 기린으로 4억 5억 기본으로 까잖아. 이러니까 만렙 금방 찍어. 그리고 경밴이잖아. 이제 경밴 시즌이지. 만렙 금방 찍어. 진짜 형 내가 장담하면 형 허탈할 거야. 진짜. 내 말 믿어.
못할 것이야.
내 말 믿어. 그리고 4,000원 보태서 600으로 맞추고 그냥 전직하려고 합니다. 하루 플레이 최대 시간이 3시간, 캐시 가능이고 금액 월 50. 야, 이 형이 세다. 기린은 무조건 250 찍어보려고 해요. 한 번도 만렙 찍어본 적이 없어서. 풀지국으로 맞추실 것이면은 풀보텟을 맞춰주는 거를 좀 추천드리는데 뭐 본인의 의사니까. 예.
월 50만원 현질이면 풀증장 사도 되겠구만.
<clears throat> 이거 저는 여기에 정이 안 가요, 진짜로. 아, 물론 다 보텟이 다 쓰레기긴 하지만 광목천왕을 제일 오래 썼는데 얘 601개. 근데 601개를 받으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풀광목을 맞출 수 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막 현질할 때도. 근데 일부러 안 맞췄어요. 왜냐면 애정이 안 가. 굳이 이 똥보텟에 맞춰가지고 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얘는 보텟 225개고 얘는 보텟이 489개인가? 얘가 501개인가? 모르겠다. 이게 정이 안 가요. 진짜 나 진짜 캐릭터 새로 다시 판 거 난 정말 좋아요. 예. 다시 파서 지금 풀보텟 사처럼 두 개 만들었잖아, 지금 여기다가. 이 지금 대결 기다리는 이 캐릭터다가. 확실히 풀보텟 만드는 게 재밌더라고요. 예. 235까지 올리기 힘든가요? 지금 금방 오르는데. 235까지 올리기 빡세죠. 쉬운 건 아니죠.
모바일어플림 별풍선 5개 공각.
막타쩔 받으면 금방 만렙 찍어요. 그리고 풀다문 풀증장.
그래, 선생님 차라리 막타쩔을 받읍시다. 막타쩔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
好男人都去哪 了？
예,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 본인 돈 많으시니까, 예, 하루에 3시간 하신다며 3시간 막타쩔 하는 거예요. 3시간 막타쩔. 다음 상담은 4월 4달 뒤에 풀지국 주작으로 만나요. 그때 다시 상담하는 걸로. 예? 뭐라고요? 풀지국 천왕 세트 낀 주작으로 만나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